아, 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영어 원서 읽기 투명인간 육십 번째 시간입니다. 아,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아홉 개 문장 준비했고요. 자, 한 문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oh no, exclaimed Kemp. 오, 안 돼. 캠프 박사가 소리쳤습니다. Number two, I had a plan to try to catch him, but now he knows the plan. 어, 내가 그를 잡기 위한 아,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러나 지금 그가 그 계획을 알게 되었습니다. Number three, their conversation was cut off by the sound of breaking glass. 아, 그들의 대화가 아, 유리, 유리를 깨는 소리에 의해서 중단되었습니다. Number four, he's here now. He's trying to get in through the bedroom windows, Kemp cried. 어, 그가 지금 이곳에 있습니다. 자, 그가 침실 유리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요. 아, 캠프 박사가 소리쳤습니다. Number five, all right, give me your gun. I'll go and get the tracking dogs, said Ariel. 아, 알겠소. 내게 당신의 총을 주시오. 내가 가서 추적견을 데려오겠소. 아, 에리어 서장이 말했습니다. Number six, Kemp gave him his gun and slammed the door bolt shut as soon as he left. 아, 캠프 박사가 서장에게 총을 주었고 어, 서장이 떠나자마자 자, 물 자물쇠를 걸어 잠궜습니다. Number seven, Ariel walked out of the house, but behind him he heard the voice stop. 자, 에리어 서장이 문, 집 밖으로 걸어 나갔고 그러나 그의 뒤에서 그는 멈춰 라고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Number eight, just at that moment, Ariel felt a sharp pain in his back, and he was then flat on the ground. 자, 바로 그 순간, 자, 에리어 소장은 등에 심한 통증을 느꼈고, 그리고 그는 즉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Number nine, he felt the gun being ripped out of his hand. 그는 총이 그의 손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살펴볼 표현은 자, 이 번하고 사 번에 try to가 들어가 있죠. 자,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고요. 그 다음에 동사 바꿔주면 됩니다. 자, number two, try to catch, 잡으려고 노력하다. 자, 사 번은 try to get in, 안으로 들어오려고 노력하다. 자, 그리고 오 번, 육 번은 문장의 형식입니다. 자, 오 번, 육 번에 give와 과거형 gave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대표적인 사형식 수여동사입니다. 이가 사람, 뒤에 사물, 나에게 총을 달라. 자, 그리고 자, 육 번 뒤에 가면 as soon as는 변형 접속사입니다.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As soon as he left. 그가 떠나자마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 번인데, 자, felt는 feel의 과거형이고요. 오형식입니다. gone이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ing가 목적보어입니다. 자, 총이 자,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다. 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전체적인 문장 해석해 드렸고요. 자, 몇 가지 표현들 알아봤습니다.